그러니까 복소수가 값으로 주어지고 뭐 연산하여라 이런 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야, 다음 보기 중에서 그네들 중에서 항상 실수인 것은 하고 골라라 이런 문제가 나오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서 거기 구십 페이지에 그 일 번 보시면 켤레 복소수의 성질의 활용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 bar에 대해서 다음은 모두 실수이다 라고 했는데요. 정말 일, 이, 삼, 사 번이 정말로 실수가 나오는지. 그 만약에 다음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그 결과가 실수인 것을 고르시오 라고 나왔을 경우에 대비해서 이걸 어떻게 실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 그 옆에 필기할 공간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위로 와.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위로 와. 자, 우리가 복소수 하면 항상 Z는 A 플러스 BI, 단 에이비는 실수다. 이게 자동 발사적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했어. 그리고 켤레 복소수 Z, 그래, Z bar 그랬는데 당연히 이거 A 마이너스 BI 이렇게 정의가 되는 애들인 거죠. 자, 그러면 일 번 보세요. 일 번. 자, Z 마이너스 일 곱하기 Z bar 마이너스 일. 실제로 이거 봤을 때 선생님 저는 이거를 전개를 하고 싶습니다. 어, 전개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잠깐만 전개하기 전에 잠깐 이거 한번 생각해보면 얘들아, Z하고 Z bar는 더하면 얼마 나와? Z하고 Z bar. 이에이 나오죠? 당연히 실수예요. 그쵸? 근데 Z하고 Z bar 곱하면 뭐 될 것 같아? 합차 공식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되거든요, 얘들아. 그치? 그래서 Z하고 Z bar를 곱해도 실수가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거 나오면 그 여기다가 Z 대신에 A 플러스 비아이를 대입하는 게 아니고 얘를 전개를 하세요. 그래서 얘 전개해서 Z 곱하기 Z bar 그리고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 bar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분배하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요. 그래서 사실 Z 곱하기 Z bar요. 내가 식은 이렇게 쓰지만 그 마이너스 Z 더하기 Z bar는 암산 그냥 이에이라고 때려줄 것 같거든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거든요. 선생님 이 식을 봤을 때요. 제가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뭐 이렇게 인수분해까지 되네요. 그쵸? 근데 인수분해 하지 않아도 에이비는 실수기 때문에 얘는 실수다라는 이런 결론 얻어낼 수 있다는 소리야. 그쵸? 그래서 얘는 실수.
자, 그래서 이 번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Z분의 일 플러스 Z분의, 아, Z바분의 일 이렇게요. 당연히 얘들아, 분수에 덧셈 뺄셈 나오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된다라고 했냐? 통분. 그래서 얘는 통분을 Z, Z바, 통분. 그럼 분자는 Z바 더하기 Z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Z 곱하기 Z바는 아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계산했고 두 개 더하면 이에이. 야, 분모도 실수, 분자도 실수야. 실수분의 실수니까 얘는 당연히 실수 이렇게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삼 번. Z제곱 플러스 Z바의 제곱인데요. 사실 이거는 이 형태 그대로 제곱을 하셔도 좋고, 선생님 저는요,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쓰겠습니다. 저는 좀 배운 요, 어, 배운 자니까요. 그래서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 Z, Z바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얘들아. 그래서 Z 더하기 Z바가 이에이이기 때문에 이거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제 Z 곱하기 Z 봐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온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비제곱 되죠. 당연히 A제곱 실수, B제곱 실수. 얘도 실수다라고요. 사 번도 한번 볼게요. Z 마이너스 Z바 I. 그 여기서 얘들아 Z 마이너스 Z 바는 어쩔 수 없이 계산하셔야 되죠. 근데 Z 마이너스 Z 바는 이비아이로 암산되지. 곱하기 I. 아, 그래서 이건 이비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비 되겠구나. 됐죠? 그래서 얘도 실수가 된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결과가 실수인지 아닌지 봐라. 그러면은 복소수 형태가 나와 있지 않으면 복소 Z는 항상 A 플러스 BI 이 형태로 박아놓고 계산하시거나 뭘 증명하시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됐죠? 그, 그, 그 예제, 거기 그 페이지 밑에 예제 있죠, 얘들아. 예제. 보이냐? 중간쯤에 예제해서 보기 보이는 거. 자, 그거 연관해서 사실은요, 그 복소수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그랬는데요. 그 기억은 안 해도 되지. Z, Z바는 실수다. 이거 Z, Z바는 아까 계산했지만 기억 여기 와서 할게요. Z, Z바는 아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었으니까 실수. 자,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볼게요. 니은도 역시 계산하시면 되거든요. 선생님 저거 전개하면 되나요? 전개할 필요가 있을까? 이걸 그냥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Z 플러스 Z바가 이에이고 곱하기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Z bar 하면 이거 이비아이 이렇게 떨어지죠. 잠깐만. 그래서 얘가 사, A, B, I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아, 니은은 이 결과가 실수다라고 얘기했어. 그럼 이건 참이겠니? 거짓이겠니?
이건 거짓된다는 소리야. 니은은 거짓. 이게 어떻게 항상 실수가 돼? 항상 우리가 복소수 정의할 때 A, B는 실수다라고 거기까지 우리가 정의 박아놓고 시작하는 거랬죠. 그래서 <clears throat> 니은 거짓이다. 자, 디귿 볼게요. 디귿. 자, Z 마이너스 Z 바가 영이면 그랬거든요. 야, Z 마이너스 Z 바는 우리 아까 계산했을 때 뭐 나왔어? B, 이비아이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즉 이비아이가 영이면 이거 얘들아 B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가 A, B는 실수다라고 박아놓고 시작했기 때문에 B는 뭐다? 영이다. 이렇게요. 즉, 그럼 여기서 내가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박아놨을 때 B가 영이야. 그러면 Z는 A. 그럼 디귿이요. Z는 순허수다라고 했거든요. 저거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죠. Z는 뭐라고 해야 돼? 실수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역시 거짓된다는 소리야. 자, 리을 볼게요. Z가 허수이면 그랬는데요. 그 Z가 허수다라는 거를 내가 이거를 어떻게 기호로 표시하면 될 거냐면 그 여기서 에이비가 실수기 때문에 A도 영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B도 역시 영이 될 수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근데 얘가 허수야. 허수야. 그럼 여기서 얘들아 누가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될 것 같아? B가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돼요. 허수이면 A는 영, 아니 미안. B가 영이 되면 안 된다. 야, 실제로 A는 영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지. 영이어도 괜찮고 A가 영이어도 허수야. B가 영만 아니면 얘는 허수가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B는 절대로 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요. 그러면 리을이요. 저거 성립하겠냐? B는 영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봐봐. 예를 들어서 그 A가 영이더라도 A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 Z는 비아이고 Z 바는 마이너스 비아이야. 그러면 Z하고 어, 어 이거는 성립하는구나. A가 영일 때. Z하고 마이너스 Z하고 성립하네. 그런데 A가 영이 아닐 때는 Z하고 마이너스 Z바하고 같지 않죠, 얘들아? 그치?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 수학에서 말하는 참은 항상 참이어야 돼. 백만 가지 참인 예, 그리고 단 한 가지 거짓인 예가 있어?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거짓이다라고 하기로 약속을 하는 거야. 항상 참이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리을도 역시 거짓됩니다. 알겠어? 그래서 항상 이렇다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쌤 생각하기에는 음, 구십일 페이지에 구십일 페이지에서 그 특강 일 번? 특강 일 번은 음, 뭐, 이거 한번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확인 체크 백육십육 번만 한번 풀어가지고. 아니다. 특강 일 번하고 확인 체크 백육십육 번하고 한번 풀어서 이따가 쌤한테 검사 맡으러 와줘. 알겠지? 응, 한번 풀어봐봐. 어, 그런 거지. 그거 베끼지 말고. 선생님처럼 공간에다 풀어보라고. 베끼지 말라고 한 소리야, 임마야. 자, 그 다음에 그거 위에 거기 풀어봐야 되니까 얘들아 구십 페이지 위에 부분을 살짝 접어놔. 접어놓고 그 다음에 우리의 질문은 어디로 향해 갈 거냐면 그 다음 백 페이지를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백 페이지요. 백, 네. 뭐 떼먹었어?
그 테스트 안 해주세요.
몇 페이지요? 구십삼 페이지요? 구십이 페이지. 아, 쏘리. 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분모 실수하면 답 나온다고.
제가
오, 해요.
공부 안
해. 내 입김만 닿아도, 씨. 자, 그 다음에, 아, 구십칠 페이지네요. 구십칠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 백구십 번이요. 자, 이거, 지훈아, 구십, 백구십 번 맨 처음에 뭘 어떻게 했어? 어, 얘기해봐. 뭐 했어? 응. 어, 맞아. 그래서 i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는 게 맞지? 그래서 i 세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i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i 네제곱이 일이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맞냐? 그럼 사실 그 다음 분자, 야, 그 다음은 얘 뭐 나올 것 같아? 한치 돌리면 i분의 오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일분의 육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i분의 칠이 나올 거고, 일분의 팔이, 이런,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겠지? 사실 분모를 보더라도 이런 형식으로, 그치? 근데 사실은 여기서 얘들아, 그 다음 뭐 해야 돼? 뭐 해야 되는 것 같아, 재현아? 분모 실수화 하셔야 돼요. 내가 분모 그랬지. 분모에 허수단이 있으면 무조건 실수화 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더 정리하면 한 번, 아, 저 맨 뒤에 점점점 하고요. 뭐가 살아남는지는 아, 이것까지 한번 봐야 되는구나. 야, 그러면 지금 봤을 때요. 이게 선생님 가로로 묶어놨는데요. 이거 한 세트의 맨 마지막에 i 네제곱이란 말이야. 맞아? 그 실제로 일분의 팔 했는데 이거는 i 팔 제곱이지. 맞냐? 그러면 마지막 세트는 i의 마지막 세트에 그러니까는 잡아. 마지막 세트하고 나머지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마지막 세트에 여기는 i 몇 제곱이야? 이거 i 사십팔 제곱이었을 거란 말이야. i 사십팔 제곱분의 일, 그쵸? 그럼 남는 거 뭐 있어?
i분의 분모 i가 될 거고요. 분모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게 되겠죠. 됐어? 두 개 더 돌아간다는 소리야. 그럼 분자는 사십구, 오십 이렇게 돌려버리면 된다라는 소리야. 그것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분모 실수하면요. 암산해봐. I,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이, 이거는 플러스 삼, I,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뒤에 거도 마찬가지 부호 그대로 가져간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오 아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칠 아이, 플러스 팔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맨 마지막에 제가 마이너스 사십, 야야야야, 미안 미안 미안. 마지막 더하기가 아니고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나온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괄호 안에 한 세트 계산 결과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볼래? 항상 실수 부분부터 이 플러스 이 아이 된다라는 거. 두 번, 야, 그리고 잘 봐. 두 번째 세트가 이게 똑같게 결과가 안 나오잖아. 그럼 이거 계산 불가능이야. 두 번째 세트 계산 결과 이 플러스 이 아이 나온다는 거 느끼십니까, 얘들아? 그러면 이게 이 플러스 이 아이가 토탈 몇 세트 나온다라는 소리야? 네, 왜냐면 아까 내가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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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의 마지막 걔가 사십팔이라고 그랬죠? i의 지수가 사십팔이라고 했죠? 그럼 열두 세트 나온다는 소리지. 그래서 나머지 돌아가는 게 마이너스 사십구 아이, 마이너스 오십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됐지? 으! 음! 암산하고 있었어요. 음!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네요. 아, A, 아, A, 아, A. 그래요? 그래요. 답 내세요. 그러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연습 문제로 들어오는 게 맞네요. 네. 네. 왜요?
계산이 마이너스 i가 나와요.
마이너스 이, 마, 나 잘못됐다, 선수? 사십팔 아이. 맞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i? 마이너스, 네? 나 왜 사십팔이라고 생각했어? 미친 거야? 그럼 쟤도 틀렸네. 이십사, 뭐 얘도 틀렸네? 미안. 와, 그래요. 그래요. 오늘의 커피를 다 마시지 않았어요. 그러면 오십, 마이너스 오십 더하기 이십사 하면, 어, 미안, 얘들아. 산수가 안 돼. 니네가 하세요. 쏘리. <laughs> 자, 미안합니다. 그래요. 자, 그 다음 백 페이지로 넘어올게요. 아, 난 친절하게 또 저까지 산수를 해주려고 했는데 산수 실패다. 미안, 얘들아. 근데 나의 노력은 느껴졌지? 자, 백구십칠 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런 산수는 영뇌. 머리가 획획 돌아가는 너희들이 해야 되는 거야. 자, 백구십칠 번 한번 볼게요. 이것도 그래요. 그래요? 그 애들 내가 항상 했잖아. 아, 이거 네 질문이었어? 어, 그 세트로 묶, 어, 세트로 묶으면 돼요. 세트로 묶으면 돼. 자, 구십팔 번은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백구십팔 번은. 자, 자연수 n이 짝수일 때라고 했는데요. 일단, 아, n이 짝수구나. 그냥 뭐 그렇다 쳐. 근데 이, 이제 사실 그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게 뭐가 되는지 좀 계산은 해봐야 돼요. 거듭제곱. 내가 규칙이 있을 거니 그, 그 거듭제곱은 해봐라. 이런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그 너네 잘 봐. 자연수 n이 짝수다라고 했잖아요. 이건 그냥 문장일 뿐. 자, n이 짝수예요. 이거를 수식으로 기호로 어떻게 쓸 것 같아? N은 이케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K는 짝수. 상관 있을걸요? 아, 미안, 미안. K, K는 자연수여야 되죠? 미친 거 아니야? 아, 씨. 목 아파서 생강차부터 먹었는데 커피부터 먹어야 돼요. 그럼 K는 자연수 이러면 돼요? 맞니, 얘들아? 그러면 사실 내가 이런 거 왜 했냐면 저기 지수가 지금 그 사엔이라고 박혀 있잖아요. 그럼 실제로 얘는 팔케이 제곱 된다는 소리야. 지수가. 그치? 그러면 사엔 플러스 이제곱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팔케이 플러스 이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그럼 여하튼 얘가 실제로는 그 사엔 했을 때 얘가 어, 사의 배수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저거 각각의 거두제곱은 팔케이니까 팔의 배수가 되는 거야, 지수가. 그 쟤는 팔의 배수보다 이가 큰 수가 되는 거고 옆에 있는 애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여하튼 여하튼 이걸 계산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게 분모가 고등과정에선 실, 허수가 아닌 다음에는 그냥 유리화 필요 없이 그냥 거듭제곱 합니다. 거듭제곱하면 분모 이 될 거고요. 재현아, 분자는 뭐 되니? 그, 그래서 얘가 i가 돼버리거든요, 얘들아. 그쵸? 얘가 i가 돼요. 아, 나 이거 밑에 한 줄 더 쓸 수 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자, 그럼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아, 요것 요것도 한번 해보자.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도 계산해 볼게. 그럼 얘는 분모 이, 분자 뭐 돼 현세야? 현서야? 미안. 마이너스 이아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래서 주어진 식 자체가, 주어진 식 자체를 선생님 한 번 더 쓰긴 해야 되는데, 더럽게 귀찮다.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팔케이 제곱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i의 팔케이 플러스 이 제곱인데요. 그럼 이거는 내가 제곱 계산해 봤잖아. 그냥 이거 i의 몇 제곱이라고 써야 돼? 사케이 제곱인 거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i의 지수 뭐 돼야 돼, 얘들아? 그렇지. 사케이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i는 사의 배수번 곱하면 항상 결과 뭐가 나와야 돼? 얘는 일 나와야 돼요. 맞죠? 근데 쟤는요. 자, 옆에요. 마이너스 i도 사케이번 곱하면 i나 마이너스 i나 똑같이 일 나오는 거죠. 근데 뒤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 i가 i 마이너스 i가 한 번 더 살아남는 거다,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거 계산 결과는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칫 저 그 그냥 분 <clears throat> 지수를 사엔과 사엔 플러스 이 제곱으로 놓고 풀면 결과가 전혀 다르게 나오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n이 짝수다라는 이 조건을 어떻게 수식으로 써먹을 건지. 그리고 보통 수학에서는 뭐라고 한마디 나오잖아? 그럼 그거 버릴 게 없어. 이유가 있어서 나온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꼭 한 번쯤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돼. 그 다음에 이백일 번이요. 이거는 그 내가 지난 시간에 일일 때만 과 나머지 경우에 해당하는 거에 대해서 공식처럼 <clears throat> 써서 완성해라 그랬는데요. 얘들아 잘 봐. 사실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 있잖아요. 이 바깥에 제곱 붙은 거예요. 이거 처음 이거 계산 결과 얼마 나와? 마이너스 오 나와요. 이게 왜냐하면 너네 근호를 그 정의를 배울 때 잠깐만 내가 이백일 번 위에다가 내가 그 루트 이 같은 거 써볼게. 읽을 땐 루트 이라고 읽는 거 맞죠, 얘들아? 또는 영어로 읽으면 루트 이, 한자식으로 읽으면 제곱근 이 이렇게 읽어요. 근데 이 기호가 어떤 뜻을 가진 기호냐? 이거 무슨 기호야? 루트 이요?
맞아. 제곱하여 이가 되는 수예요. 물론 양수지만 앞에 양이 보였으니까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 붙어 있으면 제곱하여 이가 되는 음수라 다라는 소리거든요, 얘들아. 그래서 루트 이도 마이너스 루트 이도 제곱하면 뭐가 돼? 이가 돼요. 이건 기호의 정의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이게 근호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이잖아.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오가 제곱하여 마이너스 오가 되는 수에 대한 정의야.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또는 내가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근호 안에 음수를 쓸 수 있어. 그치? 음수를 쓸 수 있으나 우리가 계산할 때는 다 양수로 바꾸어서 되도록이면 근호 안에는 양수를 냈더라. 그게 우리 약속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오를 루트 마이너스 오를 루트 오아이로 바꾸어서 전체 제곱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생각해봐. 보여? 오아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 나온다고. 됐어? 그래서 이거 다음부터 오라고 하면 <laughs> 좋은 말로 해줄게. 안 돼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얘들 잘 봐. 지금 이거 두 개 곱하여라 라고 나와 있거든요. 얘들아, 이거요. 일 대만에 해당하는 경우야. 나머지 경우에 해당하는 거야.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 맞죠? 내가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거 한 지붕 아래 넣어서 계산하는데 넣어서 계산하는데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 앞에 뭐 나온다? 마이너스 붙는다 그랬지. 내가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한 번 더 쓴 거야. 알겠지, 얘들아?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 자, 그러면 뒤에 있는 루트 삼 곱하기 얘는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야? 나머지 경우에 해당하는 거야? 나머지지. 그냥 계산해. 그럼 그냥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됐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거 나눗셈이거든요. 나눗셈이야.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야? 아니면 나머지야? 나머지야. 그럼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그냥 루트 안에 가둬서. 빼기. 자, 마지막 분수 있죠? 나눗셈. 제 일 대만에 해당하는 거야? 나머지에 해당하는 거야? 일 대만에 해당해. 그래서 이걸 루트 안에 이렇게 가둘 때 마이너스 사분의 삼십육 가둘 때 앞에 다시 마이너스 붙어야 됩니다. 이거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아니 그 구 곱하기 십이 계산하지 말자 이러는 거 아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루트 구아이 이거는 이십오인가? 루트 이십오? 음. 그 다음에 이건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구아이. 이거 루트 안에 지금 마이너스 그냥 쓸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요. 이제 그 다음 거는 너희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일단 여기 복소수 질문 끝이군요. 안녕, 디지몬.